자, 저희 혈원 바라기님 거고요. 원클릭 변신 합성 도전이고요. 실패 횟수 십구 회. 자, 갑니다. 아, 부담스러울까봐 또 백 퍼센트를 만들어 주셨대요. 일단은 감사드리고요. 누를게요. 쓰리, 투, 원. 제발. 이거 치, 이거 한 개 들어있죠? 한 개 들어있으면 안 치더라고. 아, 씨, 거 진짜. 자, 지불놀이 나왔고, 자, 확정을 뭐가 필요한 거죠? 아, 대포가 필요하다고. 대포 말고 다른 거 필요하신 거 있나요? 자, 눌러볼게요. 아, 대포만 바라는 거죠? 알겠습니다. 자, 제발. 대포! 대포! 업! 업! 없다. 아, 대포가 없는데요? 아. 자, 인형하고 변신 합성이거든요. 많은데? 자, 슈퍼스타님 거 변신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예. 좋습니다. 한 방에 그냥. 자, 나쁘지 않아. 예. 다섯 개, 두 개. 아, 좋아요. 예. 아, 좋아, 좋아. 하나, 둘, 셋, 열한 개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덟 마리 나왔으면 잘 나온 거예요. 음. 아, 좋습니다. 합성 잘 된다. 예. 역시 슈퍼스타님이 타이밍을 좀 볼 줄 아네. 그죠? 자, 됐고. 고급 백이십팔 개, 다섯 마리씩. 열 장씩이 아니고, 자, 한 두 개씩만 치면 되거든요. 두 개씩만 치면 되는데, 첫 번째 조졌고, 다이아도 겁나 많네. 자, 겹치지는 않았어요. 여기서 두 개만 치면 돼. 두 개만. 두 개만. 아, 한 개 쳤어, 한 개. 좋습니다. 따다다다다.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. 자, 지금 잘 치고 있는 거거든요. 자, 스무 번째 합성이고, 자, 백 퍼센트, 한 개 더. 백 퍼센트 아니면 거의 안 친다고 봐야 되네. 야, 컬레. 좋습니다. 오크소드. 자, 아무것도 안 올라가고. 자, 좋습니다. 스무 개 가지고 네 개 쳤으면 잘 친 거죠. 오, 트리플. 그렇지. 미쳤다리. 이건 뭐야, 이거. 이거 한 두 개는 쳐야 되는데, 그럴 리가 없죠. 자, 마지막에 다 털어놓고 갑니다. 세 장 겹쳤는데, 칠 리가 없을 것 같은데? 그죠? 어. 자, 아이씨. 이것도 칠 리가 없네요. 자, 마지막 라스트. 이건 거의 쳤지. 그렇지. 좋습니다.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. 자, 희귀 열다섯 마리. 영웅 세 장 도전인데, 두 번씩 갈게요. 두 번씩. 여기도 바로 그냥 겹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. 갑니다. 둘 중에 하나면 돼요. 딱. 아이, 씨부레. 아. 아.
설마 여기서 치는 건 아니겠지? 이거 거의 희망이 없잖아요, 이거. 아, 미쳐버리겠네, 이거. 희망도 없지만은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그래도 칠 수 있거든요? 제발. 제발. 그럴 리가 없죠. 이런 시불 엔씨가. 실버 매지스트 두 장. 자, 바로 보상 받아보겠습니다. 예. 자, 뭐가 나와야 되나, 여기? 반태식이 나오면 되죠? 아닌가? 블루디카 나와야 되는구나. 자, 갑니다. 블루디카에? 블루디카에? 안 보이는데? 블루디카가, 아이씨, 나도 오장이 나오냐, 이거. 아, 어, 손이 좀 썩었다, 썩었어. 자, 라스트 갑니다. 딱. 아, 강제 리스는 피했네요. 눌러보겠습니다. 따닥 누를게요. 쓰리, 투, 원. 따, 딱! 한 개만 치면 돼. 한 개만 치면 돼요. 아, 그럴 리가 없네. 시브렉 거 진짜 엔씨 브렉. 그래도 오크, 오크가 나오면 컬렉이었는데. 자, 우여경이니까 전인도전. 요 자리에서, 자, 우여경님 이건 무관의 부추 제물로 갈게요. 가고, 틸! 따끈따끈하게 증발했고요. 바로 갑니다. 원클릭 전인 도전. 제가 이거 한번 말아먹었거든요. 네 번째 전인 합성 도전입니다. 확률 진짜 쌉구덱인데, 소문이 이런 소문이 있어요. 우리 혈원이 되면은 다 조진다라는 소문이 있거든요. 그 소문 헛소문인 거 이 클릭 한 번으로 증명을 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제발 떴으면 좋겠네요. 쓰리, 투, 원. 제발! 전인업! 이거, 이거 친다! 친다! 와, 이거 한 개! 아니었구나. 예, 아, 두 개였구나. 아니, 칠만 한 개 또 안 치네. 뱀파하고 제니스킨 빼고 다 전인이었잖아요. 전변 합성이거든요. 상아탑 입고 가지 말고 얼음호수? 자, 여기서 해보자고요. 자, 그러면 이 자리에서 문싱스님 거 바로 원클릭 전변 합성 재물이 없거든요.
자, 데몬도 있고 고등어도 있고요. 요렇게 딱 넣고 세 번째 합성이죠. 전설 도전 바로 갑니다. 눌러볼게요. 자, 떠도 내 탓, 안 뜨면 또 내 탓. 제 손이 똥손인지 금손인지 확인하는 시간이고요. 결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눌러볼게요. 쓰리, 투, 원. 제발. 전설업! 야, 이거 아툰 쳤다! 아툰이! 화대! 넣었던 새끼가 또 나오네요. 자, 저희 혈원분 수호석 도전이거든요. 일단 파분까지 뚫어놨고요. 뭐 도전해야 되는 거죠? 아툰 명중. 지금 팔십칠인데 뱀파가 아직까지 없어요. 자, 수호성, 아툰 명중 위로 가야지. 자, 활성화. 남자는 뭡니까? 수호성 제물로 전인을 띄울게요. 저는 좌쪽 무조건 일 번이요. 자, 바로 갑니다. 자, 색깔이 좀 이상하다 이거. 색깔이 좀 별로인 것 같은데 한 방에 열려라 쫙! 그렇지. 재물인데 한 방에 열려버리네. 남자는 자딱이라니깐요. 기가 막히죠? 늘 여기까지는 형님들 그림이 좋거든? 꼭 마지막에 조지더라고. 재물 좀 없나요? 자, 요거 변신 뽑기 하프팩을 제물로 가겠습니다. 자, 바로 모두 확인 누른 다음에 자, 눌렀어. 자, 대식님의 두 번째 전인 합성입니다. 누를게요. 자, 흰딱이 여덟 마리 넣고 흰딱이 두 개 나왔어요. 지금이 타이밍이지. 전설 인형 나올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제발. 전인업! 야, 이거 바랑카가 한 마리가? 한 마리뿐이 없네. 뱀파는 또 들어있지도 않아요. 이 씨부랄 거. 예? 고양이 한 마리 나왔네요.